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여호와의 능력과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그 이름이 창대하시고 땅끝까지 미치시리. 평강의 왕으로 오신 이여 우리에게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시여, 주께서 내게 오사 그 거룩한 다윗의 왕위로, 그 영원한 다윗의 왕위로 나를 다스리시고 그 나라 영원 무궁하게 하리라 하신 그 언약을 마침내 이루소서. 그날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그 산골 마을로 가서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듯 나 오늘 주님께로 달려나아갑니다. 주께서 내게 오셨다는 그 기쁜 소식 전해 듣고 나 빨리 달려 그곳으로 주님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벳에게 그 증언 들으려고 달려갑니다. 주님 내게도 말씀하옵소서. 내게도 주님이 내 속에 오셨다는 그 놀라운 소식, 그 기쁜 소식 전해주옵소서. 주님 내게도 축복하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시었으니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다윗의 자손 예수시여, 오늘 내게 오소서. 내게도 그 약속 이루소서. 주님 내게 오사 나를 다스리소서. 영원토록 내 안에 왕으로 좌정하소서. 영원 무궁토록 다스리소서. 통치하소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땅에 오신 주님, 한 분밖에 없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시여, 주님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우리가 마침내 거룩함을 얻었나이다. 할렐루야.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주께서 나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곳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말씀이 내게 반드시 이루어지이다. 오늘도 내게 오사 복 주시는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